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간만에 그렇죠, 종목 분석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천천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녹십자엠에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제 첫 번째로 궁금해 하신다고 했는데, 이 녹십자엠에스 장막판에 올렸죠, 여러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 갭 떠 있는 음봉 있죠. 이 갭 떠 있는 음봉은 어떻게 매매를 하느냐, 이 다음날 이 음봉의 하단을 지키면은 지키는 양봉에 잡아서 머리가 일 차, 꼬리에 반이, 그리고 이 차, 그리고 이 꼭다리를 삼 차로 이렇게 매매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최근에 우리가 어디서 봤느냐, 수젠텍. 그렇죠. 이날 상한가 갔었죠, 여러분들. 그렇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예, 뭐 갭 뜬 거 상관없이 이 하단, 음봉의 몸통의 하단을 지키면은 몸통의 반이 일 차, 그리고 머리가 이 차, 뭐 꼬리의 반 삼 차, 예, 윗꼬리 사 차라고 했었고, 그리고 이제 메가이씨에스도 이런 자리에서 똑같은 거 올라, 똑같이 올라온 거죠. 그렇죠? 그렇죠? 캔들의 하단을 지키면은 몸통의 반이 일 차, 그리고 머리가 이 차, 이거 돌파하는 게 삼 차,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할 수 있는 건데, 얘가 이렇게 동시호가 때 지금 올랐죠. 그러면은 둘 중 하나입니다. 그렇죠? 뭔가요? 그렇죠? 마이너스에서 시작을 해서, 그렇죠, 내일 그렇죠. 동시호가 때 올랐기 때문에 뭐예요? 그렇죠? 매물에 공백이 생겨버리죠. 그러면은 첫 번째로 이제 부딪히게 된 문제가, 매물에 공백이 있단 말은 시간에 마이너스가 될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에서 시작을 하게 된다면 밑에서 이렇게 양봉으로 오르게 된다면 매매할 포인트가 생깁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있습니다. 갭 떠가지고 음봉에 꼬리에 반해서 시작을 해서 이곳을 찍고 저항받고 무너지든지, 아니면은 이게 조금 재미있는 얘기인데, 이 음봉이 앞에 있는 매물을 받은 게 돼서 이걸 돌파해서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시작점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고 내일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게 기본적인 정론이, 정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내일 갭을 떠가지고 시작될지 아니면은 예, 그렇죠, 마이너스에서 시작할지부터 보고, 예, 그거에 대해서 어디를 지지하고 오를 것인지, 밑에서 시작한다면은 지지를 하고 오를 것인가, 갭을 뜬다면은 갭 떠가지고 음봉이 되면 당연히 버리는 거고, 이곳을 돌파해서 오를 것인가, 이것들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에브리봇이 있죠. 자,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렇죠, 이 시장 리뷰 영상 설명란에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지금 얘가 지금 위, 위, 갭 떠서 머물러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여기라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죠. 그러니까 여기를 안 깨는 한에서 이곳을 돌파해서 오르는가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와 같은 매물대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 뭐 오른다면은 예, 충분히 오를 가능성도 있고, 지금 로봇주들이 지금 힘 있는 애들이 선제적으로 이 자리에서 오르고 있기 때문에 뭐 천천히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SK아이이테크놀로지가 있습니다. SK아이이테크놀로지네요. SK아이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뭘 계속 지금 반복하고 있나요? 자, 백이십일 선 밑에 있는 종목의 꿈은 백이십일 선을 향해서 올라간다. 이것만 지금 반복, 반복을 하고 있죠. 단기적으로 지지를 하고 있을 때, 그렇죠? 여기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삼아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들을 목표로 이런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이놈이 지금 단기적으로 지키고 있는 매물대가 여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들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보는 것밖에, 예, 그렇죠. 이걸 반복하는 것밖에, 예, 방법이었고, 그리고 이제 대세 상승 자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백이십일 선도 역지지하면서 내려간다는 말은 대세 하락을 반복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백이십일 선을 돌파해서 지켜야만이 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크게 무너지는 종목은 백이십일 선을 역지지하면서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조금 알아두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루코가 있죠, 여러분들. 알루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SK아이이테크놀로지랑 거의 다른 게 없죠, 여러분들. 대신에 이 알루코 같은 경우에는 이 전 매물대를 깨고 딱 지키기 시작했죠. 그렇죠? 한 번 깨고 두 번 지키기 시작했죠. 그러면 여기를 안 깨나 한해서 들고 갈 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어, 이 아래를 안 깨나 한해서 이 위에 있는 매물대를 향해서 오른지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앞전에 있던 매물대를 살짝 한 번, 두 번 깨고 올랐던 게 오늘 종목이 있죠. 예, 바로 에이텀이 있습니다. 어, 이 종목도 그렇죠. 예, 녹십자 엠에스도 사실 이거 밑에서 제가 들고 가기 좋다라고 했죠. 그렇죠? 자, 알루코랑 똑같죠. 여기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깊게 한번 깨고 얕게 한번 깨고, 예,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알루코가 이런 게 기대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자리에서 에이텀이 올랐어요. 그렇죠? 한 번 깨고 두 번 깨고 올라갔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유니테스트는 큰 상승을 여러 번 했죠. 그러니까 이대로 못 가면 뭐예요? 그렇죠. 여기 앞전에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여기를 깨면서 연이어서 상승을 했죠. 그렇죠? 여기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 여기서 받고 받고 이걸 동시에 돌파해서 지킬 때 가장 큰 상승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지금 반복해서 올랐는데 지금 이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여기죠. 그러니까 얘는 기본적으로 다 간 겁니다. 당장에 여기를 돌파해서 지키지 않는 이상은 더 볼 필요가 없다. 왜 그러느냐? 그렇죠? 바로 올라갈 마음 없으면은 얘가 돌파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 그렇죠. 여기에선 저항, 밑에선 저항선이었지만은 현재로서는 지지선이 될 수 있는 매물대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는 게, 바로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들고 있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테오젠이 있죠, 여러분들. 자, 알테오젠도, 알테오젠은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자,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죠?
가장 안 좋은 짓이 뭐라고 했죠? 큰 상승한 다음에 가장 안 좋은 짓을 하는 게 백이십일 선을 역지지하면서 내려가는 거라고 했죠. 그렇죠? 지금 얘가 올라온 위치를 보십시오. 본격적으로 이제부터 백이십일 선을 역지지하면서부터 내려가면은 굉장히 큰 하락을 할 겁니다. 예. 알테오젠은 나중에 아마 여기까지 내려갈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사이에 어디에서 잡았던 간에, 그렇죠? 당장에 삼십이만 육천삼백오십 원이라는 백이십일 선을 돌파해서 지키지 못하면은 똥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가끔 라이브 방송도 하고, 예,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댓글에 궁금한 종목이 있으면은, 예, 남겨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